네, 정리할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매력이요? 잘 모르겠네요. <laughs> 광대. <laughs> 잘 모르겠어요. 그냥 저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컴플렉스는 컴플렉스이니까 감춰야 된다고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네, 컴플렉스니까 네.
공개하시면 좀.
컴플렉스 덩어리고요, 사실. <laughs> 근데 그럼 컴플렉스니까 제가 말하면 거기만 볼 거 아니에요. <laughs> 그쵸? 안녕하세요, 박솔미입니다. 지금 이곳은요, 저의 스타화보 촬영장이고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따뜻한 나라 세부에 다녀왔어요. 거기서 아름다운 풍경과 저의 여러 가지 모습 담아왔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내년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추운 겨울 건강관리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다가오는 크리스마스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